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이 친구들 1,000원짜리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버날렌스. 자, 버날렌스. 자, 예쁜 친구 하나 골라줘 볼게요. 한번 포트 한번 빼보고 싶은데, 자, 우리 이웃님들은 빼서 보는 게 정말 좋은데. 자, 버날렌스예요. 여기 보세요. 수형 이렇게 잡혔죠? 버날렌스. 자, 사장님께서 자, 이 친구들 잘 키우는 방법 똑같은 거예요? 색감이 틀리죠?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색감이 얘가 좀 진하고요. 이 친구는 조금 연하죠? 자, 한번 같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사장님의 꿀팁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말씀 한번 해주세요, 사장님.
예, 얘네들을 키우는 방법이 땅에다 이렇게 놨을 때는 얼마든지 키울 수 있고요. 요걸 땅에서 1cm만 띄워도 절대 안 크는 겁니다.
네. 땅에다 놓으면 막 크고.
예, 땅에다 놓으면 자연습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키울 수 있는데, 얘네들 이쁘게 키우고 작게 키우려면 땅에서 1cm만 떨어져도 절대 안 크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면 선반 위에다 크면 안 크겠네요?
예, 이뻐지기만 하지 크지를 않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이쁘게 키우는 방법은 다이 위에다 올려서, 이렇게 다이 위에다 올려서 색깔을 이쁘게 하는 방법이고, 요거를 더 키우게 했을 때는 땅바닥에 놓으면 얼마든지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생겨요.
네네네네. 네. 그렇구나.
네.
아, 좋은 꿀팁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금, 제가 봤어요.
요거는 저기 석연화 금인데, 예, 석연화 금이라고도 하고 견반미인 금이라고도 하는데, 요것도 다 1,000원씩 드려요.
네네네. 네. 네네네. 이 석연화 금 데려가야겠죠, 여러분? 제가 데려갈게요. 자, 여러분, 시트리나 철화래요. 시트리나 철화 보셨어요? 아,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도 한번 보세요. 이 친구 제가 데려가야겠죠? 그쵸? 자, 집에 가서 한번 다시 언박싱 할게요. 자, 여러분, 1,000원짜리 친구들이에요. 여기 보세요. 너무 어둡죠? 제가 이 친구가 원종 로시아래요. 가격이 얼마게요? 아, 정말. 근데 이거를 사가시고 계시네. 그래서 제가 지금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자, 우리 이웃님께서 사시는 건데 제 구독자님은 아니세요. 이게 180만원이요?
예.
원래 이거 가격 비싼 건데 180만원에 주신대요. 대박이죠? 세상에. 근데 좀 속상한 게 뭐냐면요. 아우, 사모님은 다육이 별로 관심 없는데요. 사장님이, 이거 사가시는 사장님이 다육이에 꽂히셨대요. 어쩌면 좋아요. <laughs> 아유, 우리 오빠 하고 싶어요. 그러면 가서 하나씩 뺏어올 거 아니에요. 그쵸?
아우, 너무 예뻐요. 자, 이 친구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이름이 뭐예요?
핑크 프리티.
핑크 프리티. 어머, 얘 자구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어머, 신기해. 이거 보세요. 아니, 저 이런 거 처음 봤는데 남이 사가는 거 제가 지금 한번 촬영하는 거예요. 어우, 세상에 어쩜 이러니. 아, 이거 보세요. 아유, 세상에. 아니, 어떻게 180만원짜리를 사냐고요, 대체.
1억 5천짜리도 있어요.
아우, 너, 에? 에?
1억 5천짜리도 있어요.
어머, 웬일이야. 1억 5천짜리도 있대요. 아우, 못 살아. 아니, 사모님 싫어할 만하네. 여러분, 자, 이거 보시고 힐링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